근데 여기까지 듣고 여러분 영혼의 에너지가 온 것 같은 분 에너지 온 만큼 아멘 해보세요. 그러니까 말씀이라는 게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모일 때마다 말씀으로 에너지를 받아야 돼요. 그 에너지로 일하시면 잘 되게 돼 있어요. 혼과 영감 및 관절 찔러 쪼갠다. 혼이 뭐예요? 지성입니다. 우리나라 5,000년 동안 지질이 가난하고 굴뚝 하나 없던 그냥 농사만 짓던 민족인데 140년 전에 기독교가 들어와서 말씀을 가르치니까 어떻게 됐어요? IT 강국, G12, 대한민국 애들처럼 똑똑한 애가 없다 이런 말 듣는 똑똑한 민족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4장 12절 거기 보면 또 뭐라고 하세요? 관절과 골수, 몸도 치유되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다. 보이스피싱 안 걸린다는 얘기예요. 마음과 생각 뜻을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분이 보이스피싱 걸리는지 몰라요. 우리 교인들도 작년에 2명이 걸려서 몇 천만 원 날라갔어요. 보이스피싱 전화 받은 적 있어요? 저도 받았어요. 아, 네. 자기가 뭐 검사래. 박아무개 검사. 내가 목소리 딱 듣는데 딱 재수없게 들리더라고요. 그래갖고 딱 듣자마자 내가 그래요? 난 하나님이요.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막 욕하더라고 저쪽에서. <laughs> 확 끊어버렸어요. 왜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하다 보면 내 영이 분별력이 생겨요. 그 다음 PPT 2장 남았는데 끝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뇌의 스위치를 켜라라는 유명한 책이 있어요. 캐롤라인 리프라는 박사님이 쓰신 책인데 이분은 뇌신경과학자예요. 이분은 환자가 오면 약을 주면서 빌립보 4장 8절을 처방해 준대요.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약 처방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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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옆에다가 빌립보 4장 8절. 저분의 주장이 그래요. 이분의 철학이 뭐냐면 생각이 바뀌면 뇌 구조가 바뀌고 유전자가 바뀌어서 되게 똑똑한 사람이 되고 되게 똑똑한 가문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생각을 빌립보 4장 8절 8가지 생각이 있거든요. 비스무리하게 자꾸 바꾸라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그럴 때 내가 스위치가 켜듯이 번쩍 번쩍 온다는 거예요.
아멘.
1975년도에 사우디에서 우리나라한테 사우디 아파트 좀 줘달라고 그랬어요. 고속도로 좀 줘달라고. 박정희 대통령이 공무원을 불러 모았어요. 어떻게 생각하냐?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냐? 모래가 너무 많아서 안 되고 더워서 안 됩니다. 그래?
현대 정주영 회장 불러와. 어떻게 생각하시오? 잘 될 겁니다. 왜냐하면 건축할 때 모래 필요한데 사방에 모래밖에 없고, <laughs> 낮에 더우니까 낮에 자고 밤에 시원하다니까 일하면 되고, 사우디 바로 앞에 그 바다 넓은 데서 물 끌어오면 대박입니다. 그때 그 옆에 있던 보좌관이 이런 글을 썼대요. 그 순간이 중동이라는 지옥이 천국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왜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정주영 회장 머릿속에 그런 아이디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번쩍번쩍거리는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읽고 마치죠. 마지막 PPT. 자, 저분은 데렉 프린스라는 영국 목사님인데요. 케임브리지 대학 원래 언어학과 교수셨다가 2차 대전에 끌려나갔어요. 그 불치병이에요. 1년 동안 병원에 누워있는데 예수를 안 믿는 엄마가 전쟁 나갈 때 성경을 준 거를 읽기 시작해요. 심심하니까. 근데 잠언 44장 20절에 꽂혀버린 거예요. 이 말씀이 이분의 인생을 바꿔놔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니라.
이분이 영국 사람이잖아요. 영어 성경 읽다 보니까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됩니다. 영어로 medicine. Medicine이 뭐예요? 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약은 언제 먹지? 식후 30분. 그날부터 아침 먹고 30분 성경 읽고, 점심 먹고 30분 성경 읽고, 저녁 먹고 30분 성경 읽다가 불치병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됐고 그 경험을 쓴 책이 저거예요. 하나님의 약병. 3,000원밖에 안 해요. 한번 이런 책은 집에 갖다 두면은 되게 좋아요. 저 잠언 4장 저 세 절 갖고 쓰신 말씀이고, 그 말씀을 이분이 많은 분에게 가르쳐서 수많은 불치병이 나은 간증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운데도 불치병 걸린 분은요, 식후 30분 동안 한번 성경 열어보세요. 네? 말씀이 관절 골수 첼로 쪼갤 줄로 믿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권사님. 자, 오늘 80 먹은 여호수아에게 세 가지 조언을 주었더니 여호수아가 백전백승했어요. 자, 세 가지가 뭐예요? 이제부터 이길 싸움만 하자. 하늘에 허락받고 전략받은 싸움만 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강하고 담대하라. 세 번째, 묵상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의 인생에도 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시간이 가서 찬양은 안 하고 제가 기도 인도를 좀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을 감으시고, 자, 여러분, 시간 여러분 가운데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남은 인생을 이길 싸움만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네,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데 여러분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으로 차 있는 분은 손을 가슴에 대시기 바래요. 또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묵상하게 되면 뇌 스위치가 켜지듯이 번쩍번쩍 지혜가 온다 그랬어요. 오늘 저희가 PPT를 봤지만은 그 발달장애 가진 아이가 어머님의 기도로 말미암아 딱 성악이라는 길을 잡고 뉴욕 카네기홀에 서는 기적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간 하나님 나에게도 올 한 해 동안에 내 뇌의 스위치가 켜듯이 놀라운 지혜, 계시가 임하기 원하는 분은 잠깐 머리에 손을 좀 대세요. 제가 안수를 못하는 게 여러분이 아시고, 여러분의 아들, 딸 중에도 정말 우리 아들, 딸들에게도 머리에 스위치가 켜듯이 지혜와 정말 아이들의 진로와 이런 게 필요한 아이들도 머리에 잠깐 손을 대시고, 아프신 분 아픈데 손을 대시고 우리 한번 뜨겁게 2, 3분 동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대기청 여전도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귀한 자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대기청 신년감사예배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덧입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올 한 해는 이길 싸움, 이길 전쟁만 하게 하시고 이길 사역만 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시어서 올 한해도 승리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전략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길 싸움할 수 있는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할지어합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들도 아버지 하늘의 전략으로 그 놀라운 인생을 살듯이, 80 먹은 여호수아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듯이, 아버지 우리가 부족하여도 하늘이 주시는 지혜와 전략으로 이기고 이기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워주시고 능력 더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귀한 말씀 받았습니다. 그 말씀 순종하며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같은 행함 놀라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게 아버지 저희들 성령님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강하고 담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올 한해도 승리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 주님과 친해지고, 말씀을 묵상할 때 에너지가 임하고, 말씀을 묵상할 때 치유가 임하고, 말씀이 묵상할 때 뇌 스위치가 켜듯이 지혜와 총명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시간 주님 말씀으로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어리석은 것들 다 버리고 내버릴 수 있도록 주님 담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아버지 대기청 여전도회 모든 임원들, 아버지 올 한 해 승리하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옛것은 버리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80 먹은 여호수아에게 영적인 조언 세 가지를 주어서 남은 30년 동안의 인생에 이기고 또 이기는 백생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아버지 하나님, 남은 여생을 이길 싸움만 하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남은 인생 얼마 남지 않은데 패배하고 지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하늘의 허락받고 하늘의 전략을 받아서 이기고 이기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발달장애가 있어도 어마어마한 장애가 있어도 하늘의 지혜받고 전략을 받았더니 놀라운 인생이 된 것처럼 80 먹은 다 늙은 여호수아도 하늘의 전략을 받고 움직였더니 이기고 이긴 30년을 더 살았듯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하늘의 전략이 임하게 도와주옵시고, 특별히 대기총 여전도회와 우리 김정희 권사님과 모든 임원들에게 그 하늘의 지혜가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각자 각자 자기 지역의 자기 조직의 리더들 오셨사오니 아버지, 불안과 공황과 두려움이 만연한 이 시대에 강하고 담대한 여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묵상하면 내가 함께할 것이고 형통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우리 사랑하는 이 자리에 계신 여종들이 1년을 말씀 묵상하며 지혜롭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묵상하다가 운동력 에너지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묵상하다가 내 스위치가 켜듯이 아버지 하나님 좋은 지혜가 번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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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묵상하다가 관절 골수 찔러 쪼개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불치병도 치유되는 기적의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불안, 두려움, 공황 떠나갈지어다. 우리 여종들을 위협하는 더러운 귀신의 세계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여종들이 앞으로 열심히 일하면 건강해야 되겠사오니 아픈 데 손을 얹은 여종들을 만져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수의 명의 통증은 떠나갈지어다. 증상도 떠나갈지어다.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상쾌하게 도와주시고 유쾌하게 도와주시고 즐겁게 행복한 2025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한 해를 시작하는 이 귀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겸손히 시작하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특별히 대기청교전도의 임원들과 회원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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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새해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Happy New Year.
할렐루야.